안으로 들어오니까 또 느낌이 좀 다르네. 어, 저쪽에서부터 들어왔어야 돼. 됐던 것 <laughs> 같네요. 저기도 뭔가 많이 있네. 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지금 볼 수가 있고요. 어, 뭐 학생들이 좀 상대적으로 안 그래도 사람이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학생, 가족 단위로 온 학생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여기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뭔가 저쪽 뒤에서 보면은 더 예쁠 것 같고, 음, 음, 검색했던 것처럼 학자, 어, 학문의 신, 뭐 예능의 신도 있다고 하네. 예능의 신이면은 그 페르소나에 나왔던 저기인 것 같은데, 음, 어쨌든 뭐 예능의 신도 있고 뭐 이래저래 뭐 많이 모시는 신사라고 하네요. 기타노 텐만구가 그 발상지라고 해서 시험 합격을 기원하는 학생들이 많이 온다고 합니다. 이게 사람이 적으니까 뭐 이것저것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글쎄, 더, 여태까지 신사를 많이 갔던 건 아니지만 약간 분위기가 다른 신사에 비해서 조금 다른 느낌을 받고 있어요. 어, 사람이 원래 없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다른 신사들에 비해서, 아니 신사가 아닌가? 절인가 그냥? 모르겠네. 어쨌든 다른 유적지 명소에 비해서 아침이라 그런가 사람이 없어서 좀 돌아다닐 만한 것 같고, 음, 날씨가 좀 시원했으면은 더 돌아다니기 괜찮았을 거예요. 물론 일본 사람들 기준에서는 그래도 꽤 덥지 않은 날씨라고는 하지만, 당일치기로 와야 되는 분이면은 저는 뭐 그분들이 다음에 다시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동쪽 교토를 돌아다녀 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어, 은각사를 찍고 철학의 길은 뭐 굳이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벚꽃 필 땐 이쁘다고는 하는데 뭐 굳이 굳이 약간 그런 느낌이어서 철학의 길은 모르겠고, 일단 은각사를 찍고 거기에 이제 시티버스 투, 그 버스 일일권 패스를 끊으면은 은각사를, 은각사까지 가는 명소들 찍고 가는 그런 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은각사를 갔다가 내려, 그 버스 타고 내려오면서 야사카 신사, 헤이안 신궁, 그 다음에 뭐 니넨자카, 산넨자카 돌고, 그 다음에 어, 여유가 되면은 아, 니넨자카, 산넨자카 돌고 청수사까지 간 다음에 여유가 되면 이, 그 후시미 이나리 신사까지 돌고 오사카로 복귀하는 게 좋은 일정인 것 같다. 저도 실제로 그렇게 했고 그게 그나마 괜찮은 일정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음, 만약에 당일치기로 가시게 된다면은 그 일정을 추천하겠습니다.
이제 김, 금각사에 오려고 이제 그, 아니, 어, 오려고가 아니지. 금각사에 왔는데 어, 뭔가 좀 더 관광지 느낌이 나기 시작했어요. 버스에 사람 엄청 많고 특히 서양인들 엄청 많고 이제 여기부터는 관광지입니다 라는 얘기를 굳이 안 해도 볼 수 있게끔 지금 저기 돌아가는 버스에도 사람 엄청 많은 것 같고, 그래서 일단은 금각사를 구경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지금 느낀 바로는 그냥 정원 같다. 아, 저기구나. 어, 좀 사진을 좀 나도 찍어봐야겠다. 은각사는 저번에 갔을 때 보이는 각도에 따라서 건물의 형태가 뭐 약간 다르다고 해서 그거를 중점적으로 봐야 된다라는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여기는 뭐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고 단체 사진은 찍지 말라고 돼 있어. 야, 구름이, 구름이 저렇게 돼 있으니까 되게 멋있다. 여기는 카페 같네요. 말차 오백 엔이고 안에서 쉴 수 있네. 아이스크림도 팔고 어, 이것저것 많네요. 여기는 그 나가기 전에 하는 그런 것 같아요. 운세풀이 한번 해볼까? 또 여기 왔으니까 운세풀이 한번 해볼게요.
한국어가 있네. 한번 <laughs> 뽑아보겠습니다. 나왔다. 오미쿠지. 네, 오미쿠지고 이걸 한번 뜯어볼게요. 와, 대길인데? 대길이 떴네요. <laughs> 대길 떠본 적 없는데 맨날 흉 이런 것만 떴고. 오직 한 길로 파괴되면 하늘에 도달하여 입신양명하게 되리라. 음, 면화를 태천에, 무슨 뜻이야? 어쨌든 좋은 말이 적혀 있어요. 계획이 이거는 갖고 가야겠다. 맨날 신사 오면은 이, 이거 오미쿠지 뽑아도 항상 <laughs> 여기 묵고 왔는데, 어, 오늘은 대길이 떠버렸네? 어, 뭐 사실 별거 아니긴 하지만 기분은 좋네요. 료안지 옆으로 넘어가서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에 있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지금 날씨에 걸으면 좀 힘들긴 하겠지만 오늘은 좀 걸어보려고. 어, 료안지에 도착을 했고 금각사부터 걸어와서 한 이십 분 걸은 것 같아요. 걷는 동안에 너무 더워서 에너지 드링크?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포카리 같은 거. 아쿠아리우스 두 통, 두 통 먹고 지금 세 통째 사서 <laughs> 지금 가면서 먹고 있어. 아, 여기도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돼 있고 고대 교토의 역사 기념물로 지정이 돼 있대요. 아, 정원이 유명하고 가레산스이 정원이라고 돼 있는데, 어, 어떤 각도에서 봐도 돌 열다섯 개 중 하나가 안 보인다는 이야기로 유명하다고 하네요. 료안지에 들어왔고, 음, 엄청 덥네요. 네. 이런 기념품 같은 거 파는 그런 공간도 있고, 조금 걸어 나오면은 이렇게 안에를 좀 볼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렇게 약간 일본의 지금 이런데 이렇게 앉아서 이런데 이렇게 앉아서 좀 쉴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서 정원에서 좀 쉬었고, 이제 나가기 전에 여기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고, 다들 조용히 쉬는 느낌이 커요. 습도가 막 그렇게 높은 날씨가 아니어서 괜찮은 것 같고, 좀 사람 없을 때 오면 더 이쁠 것 같은데 오늘 늦잠을 자버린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어, 정원 다음에 나가는 방향에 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공간 통해서 료안지 빠져나가고 점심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음, 이게 햇빛이 많이 보이는 공간일수록 지금 카메라로 이렇게 보는데 너무 이쁘게 나와서 여기는 아까 그 쉬었던 그 절이 있는, 절이 보이는 곳이고요. 지금 점심 먹으려고 예약했던 장소 근처에 이제 택시를 타고 오다가 도게츠교가 보여서 일단 더 가다가 멈췄어요. 여기도 나름 명소, 아이고 깜짝이야. 여기도 나름 명소라고 하니까 수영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고, 어, 이게 그냥 앉아서 쉬는 곳으로도 이제 쓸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지금 이쪽으로 보면은 관광 버스들이랑 외국인들이 엄청 많고, 저쪽에 보이는 우나기 히로카와라는 이제 가게에서 밥을 먹었고, 어, 미슐랭 일 스타, 원 스타, 미슐랭 원 스타 받은 가게여서, 음, 장어덮밥으로 미슐랭 원 스타 받은 가게답게 확실히 퀄리티가 좋았고, 이렇게 올라가서 앉아서 쉴 수 있는 것 같아요. 신발 벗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있는 것 같고, 햇빛을 등지고 있는 것도 그림이 이쁜 것 같아요. 여기는 되게 한적해서 진짜 좋은 그런 느낌? 여기는 이렇게 두꺼비 앞에 있는 저기 그릇에다가 어, 애를 던져서 처리하는 것 같고, 음, 계속 이제 대나무들이 막 슬슬 보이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보면 대나무들이 많은 것 같고, 뭐 사람들이 선풍기를 막 들고 다니는데 사실 목에 거는 선풍기랑 미니 선풍기랑 다 챙겨왔는데 미니 선풍기만 들고 다니고 있어요. 그게 뭐 에어컨 같은 바람이 나오는 게 아니니까 결국에는 더 더워질 거여서 그럴 바에는 들고 다니는 짐의 무게라도 낮추자 라고 생각을 해서 따로 들고 가지고는 왔지만 들고 다니지는 않아요. 어, 이렇게 여기는 여기서 나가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출구를 통해서 나가는 것 같고, 이제 여기가 그 아라시야마 치쿠린이라고 불리는 거기인 것 같아요. 음, 아, 이거 우산 접어야겠구나. 사람이 엄청 많아서, 그리고 어차피 그늘이니까 우산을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버스킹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아, 힘들어. 어, 되게 힘드네. 이렇게 대나무 길이 쫙 깔려있어. 식당에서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말이 이렇게 없어지네요. 더우니까. 더우니까 그냥 말을 하는 힘, 힘도 아껴가면서 그냥 돌아다니고 있어요. 돌아가는 길인데 가다가 무슨 신사가 하나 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로 잠깐 넘어왔어요. 노노미야 신사. 아, 여기 이렇게 좀 킵을 했던 곳인데, 어, 건널목 기차 지나가는 모습이, 아, 와, 이렇게 저걸 노면전차라고 하나? 아무튼 저게 있네요. 여기는 되게 작은 그런 신사네. 외국인들이 많이 다녀와서 그런지 예, 영어나 한국어 적혀있는 그런 것도 있고, 음, 잘 모르겠지만 네, 노노미야 신사까지 봤으니까 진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더워서 더 못하겠어요. 어, 우산을 잃어버려서 우산 사려고 저기 백화점에 들어왔는데 칠 층에 닌텐도 교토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올라와서 일단 우산은 잠깐 차치하고 <laughs> 여기를 구경하러 왔습니다. 아니, 뭐 혹시 뭐 여기 있을지도 모르잖아, 우산이. 있을까는 모르겠지만. 동키콩 반환자가 되게 잘 뽑혔다고 하죠. 피크민이 일본에서 인기가 많다고 하던데 잘 모르겠어요. 음, 어, 반환자를 해보고 있는 거예요. 그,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음, 쭉 둘러보고 있는데 우양산, 양산은 없는 걸로. 어, 근데 뭐 다 그냥 굿즈들이 많이 모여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 반환자 플레이하는 영상이 제일 어, 움직임이 되게 깔끔하다.